안녕하세요. 제주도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제주땅도집도OK부동산 김수장입니다. 오늘은 제주 올레길 칠 코스 해안도로에서 삼백 미터, 강정포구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농지원부용 또는 투자지로 추천해드리는 맹지로 나온 급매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 현재 묵답으로 서귀포 신시가지 육 킬로미터, 중문관광단지 구 킬로미터, 매일 올레시장 십일 킬로미터, 제주국제공항까지 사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로 참고하시고요. 자연녹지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구거를 사십 미터 접하고 있는 소하천 예정지 일부 포함된 지목 답으로 사백다섯 평, 평당 십칠만 사천 원 공시지가대로 나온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 지적도상 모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측에 하늘색 실선이 소하천 예정지 포함된 부분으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제주 올레길 칠 코스 해안도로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거리로 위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토지 농지원부용이나 투자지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제주 올레 칠 코스 해안도로 삼백 미터 농지원부용 투자지로 추천해드리는 서귀포시 강정동 토지 급매물 김소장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매물 상세 설명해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물번호 육십이 번 서귀포시 강정동에 위치한 토지 급매물입니다. 자연녹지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소하천 예정지 일부 포함된 지목 답으로 사백다섯 평 맹지입니다. 건축허가 안되고요. 농지 원부용이나 투자지로 추천해드리며 오늘의 토지 매매가 평당 십칠만 사천 원입니다. 저희 제주 땅도집도 오케이 부동산에서는 제주도 전지역 부동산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동시대를 함께 살아갈 고객님들과 시절 인연을 함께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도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제주 땅도집도 오케이 부동산 김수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